예, 안녕하세요. 포프입니다. 음, 오늘은 비즈니스 영어 쪽 얘기해 볼게요. 특히 축약어 쪽에 관련해서 축약어. 그 한국에 있다 보면은 굉장히 축약어들 많이 써요. 제가 예전에 그 얘기했죠. 저는 맥날이란 축약어 처음 들었을 때 진짜 이게 뭔지 모를 정도로 그건 이해 안 되는 축약어였다고. 나중에 맥도날드란 거 얘기 듣고 아, 그 얘기구나 생각을 했죠. 차라리 맥디라고 했으면 이해했을 텐데 저는. 근데 그건 중요한 거 아니고, 가끔은 이런 축약어들이 어떤 말들을 되게 빠르게 하기 때문에 유용하게 쓰는 경우가 있고, 어떤 경우는 축약어가 그냥 멋있으라고 줄여서 자기만의 언어 만들어서 와 이거 유행이야, 요것도 몰라, 나는 알고 있으니까 신세대야, 요런 식으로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제 비즈니스 쪽으로 들어가면, 저는 영어 쪽이니까 영어 쪽 얘기를 할게요. 그런 축약어를 안 쓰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 저희가 지금 생각하듯이 와 멋있어 아니면 완벽히 문법을 파괴할 거야 라는 식의 축약어는 잘 안 써요. 예를 들면은 영어에서 you라는 단어가 있어요. 너, you. 그때 이제 구어체나 게임할 때는 그냥 you, 그 알파벳 U로도 많이 써요. 근데 그렇게 쓰는 거를 비즈니스 쪽에서 쓰다 보면은 얘는 정중하게 글을 못 쓰는 애라고 생각을 해요. 좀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비즈니스 언어에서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축약어로 줄여 말하는 것도 있어요. 어떤 단어, 여러 가지 단어가 있는데 그걸 앞 글자만 따서 줄여 쓰는 경우, 그런 경우는 은근히 쓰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또 그렇게 쓰는 경우들이 있고 안 쓰는 경우들이 또 있어. 그러니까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온라인 가서 게임을 하시다 보면은 굉장히 많은 걸 줄여 쓰는 애들이 있어요. 그 중에 이제 아직도 잘, 아니 그건 알겠다 요즘은. 그 많이 쓰는 게 as far as I know, 그거를 줄여요. A F A I K, 아파이크. 줄이면 아파이크야. 그걸 전 보는 순간 처음에 뭘까 하다가 몇 번 보다 보니까 아 이거 as far as I know구나 감은 왔어요. 그래서 이제는 알죠. 그래서 어디서도 막 그 레딧이나 이런 데서도 아파이크 써놓으면 아 as far as I know 그건 알아. 그래서 근데 그걸 비즈니스 쓰진 않아요. 그리고 더 괴랄한 게 뭐 뭐였지? 최근에 들은 거였는데 아이아이알씨였나? If I remember correctly, 내가 만약에 기억하는 게 맞다면 이게 맞아. 아이아이알씨라고 줄여 쓰는 애들이 있어요. 근데 그것도 비즈니스 영어에서 흔히 쓰는 건 아니에요. 그거는 오히려 정말 채팅방, 온라인 포럼 이런 데서 정말 맥날 이런 분위기로 쓰는 그런 거예요. 비즈니스 오면은 그런 거 약간 좀 뭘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왜 그 차이가 나는지는. 근데 그거는 좀 싼마이 나는 줄임말이에요. 이상하게도. 그래서 그런 거는 안 써. 근데 비즈니스 용어에서 쓰는 줄임말들이 있어요. 한 세 가지 정도 말씀을 드릴 건데, 이 세 가지는 비즈니스에서 누구나 쓰고요. 이메일 같은 거 쓸 때 이걸 썼는데 가서 이게 무슨 의미예요 하면은 약간 어떤, 어떤 면에서 약간 멍청한 취급을 받는 정도까지예요. 실제 뭐 이제 뉴스 신문, 신문에서 newspaper, 신문에서도 나오고 여러 가지에서 이런 것들이 다 나와요. 그냥 뭐 어느 문서를 가든 굉장히 사회 전반적으로 쓰이는 문서고 이걸 쓰면 또 프로페셔널하다고 느끼기까지 하는 이상한 그런 전문 용어는 아닌데 어쨌든 요약어예요. 첫 번째가 에프와이아이, 에프와이아이. 이게 뭐냐? For your information. 즉 네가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너한테 뭘 해달라고 하는 것도 아닌데 네가 뭔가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 그러면 그냥 이메일 같은 거 forwarding 할 때 나한테 온 이메일인데 아, 데이비드라는 애가 알았으면 좋겠어. 이거 왠지 걔가 좋아할 것 같아. 필요할 것 같아. 그러면 이메일 forwarding 하면서 그냥 거기다 뭐 대문자로 에프와이아이 딱 치고 그냥 엔터 치고 보내버려요. 거기다 뭐 데이빗 네가 이거를 알아서 봤으면 좋을 것 같아. 도움이 돼서 했어. 좋은 하루 보내. 뿌잉 뭐 이렇게 보내는 게 아니라 그냥 에프와이아이 하고 딱 보내버려요. 그럼 걔도 보고 어 그렇구나. 이런 일이 진행되고 있구나. 아 뭐 나 내가 알아두니까 좋겠네. 뭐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에프와이아이는 굉장히 많이 쓰는 거예요. 두 번째, 티비디. 티비디. 이거는 학교에서도 쓰고 무슨 스케줄 잡히는 데는 다 써요. 그리고 어떤 결정 내는 데는 다 써요. 뭐냐? To be determined. 아직 결정은 안 났고 바뀔 수도 있어. 그래서 나중에 결정이 추가로 날 거야. 추후 공고라고 하는 그런 표현 있죠. 한국에서도 무슨 아, 수업 시간 들을 때 아직 뭐 일정이 안 나오면 추후 공고하겠습니다. 월요일날 공고하겠습니다. 이런 거 있죠. 그런 게 이제 티비디라고 써요. 티비디. 그래서 무슨 문서 같은 거 쓸 때 아직 완성 안 된 부분이 있으면 뭐 아직 작업 중입니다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티비디. 어떤 스케줄 나왔을 때 아직 결정이 안 났을 때, 심지어는 무슨 정부에서 나오는 문서 같은 경우에도 아, 이게 구월 중에 열리긴 열릴 건데 언제인지 정확히 모르겠다. 그럼 티비디 달고 나와요. 그래서 이것도 누구나 아는, 누구나 알아야 되는 용어 중에 하나고요. 세 번째, 이거는 약간 헷갈릴 수 있어요. 헷갈릴 수. 이티에이. 이게 Estimated Time, Time of Arrival. 도착 예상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게 뭐 시작 자체는 아마도 무슨 화물 배송이나 이걸로 시작했던 것 같은데, 보통 일정 같은 거 물어볼 때 있잖아요. 이거 언제 끝나요? 이거 언제 끝나요? 그럼 야 이티에이 좀 줘 그래요. 이티에이 내놔. 이티에이가 언제야? 이런 식으로 줄여서 얘기해요. 줄여서 그냥. 그러면 다 알아듣고 아 이거는 이 주 안에 끝납니다. 뭐 오 주 안에 끝납니다. 오 일까지 끝납니다. 오늘 다섯 시까지 끝납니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야 그거 이티에이가 뭐야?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지. 이 세 가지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 일단은 뭐 해외 취업하시는 분들도 나중에는 도움이 될 거예요. 이거 처음에 모르고 가면은 당연히 구글 검색하면 나와요. 그래서 똑똑하신 분들은 이제 그런 거 나오면 곧바로 구글 검색했고 무슨 의미인지 알고 재빨리 재빨리 반응을 하죠. 근데 이제 똑똑하시지 않으신 분들은 그런 거 나왔을 때 물어봐요. 이티에이가 뭐예요? 티비디가 뭐예요? 에프와이아이가 뭐예요? 그러면은 말은 해주죠. 말은 해주면서 모르시면 그냥 검색하세요 라고도 얘기를 하죠. 왜? 검색해도 쉽게 나오는 건데 그걸 굳이 물어온다는 거고, 그리고 어찌 보면은 모든 사람이 당연히 알고 있다고 사용하고 있는, 쓰고 있는 거잖아요. 쓰고 있는 거. 그래서 그런 걸 가지고 이게 뭐예요 라고 하는 게 좀 애매하다는 거죠, 회사 입장에서는. 그래서 오늘 배운 세 가지 비즈니스 축약어, 이티에이, 에프와이아이, 티비디. 어찌 보면 이티에이만이 정말 비즈니스 축약어고 나머지 두 개는 일상생활에도 흔히 쓰이는 거예요. 뭐 이게 맥날 이런 것처럼 어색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모르면은. 근데 워낙 많이 쓰니까 워낙 익숙해지면 당연한 것처럼 느껴질 거예요. 오랜만에 영어 이야기를 했고요. 포프였습니다.